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국 최대 규모 용인 오토허브 매매단지에서 알선 전문 딜러를 하고 있는 마이웨이 중고차 유관호 부장입니다. 중고차 구매 문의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 상담, 최저가 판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금일 소개시켜드릴 차량 화면상에 보이는 레드 색상 사용하고 있는 기아사의 포르테 쿠페, 포르테 쿠페 가솔린 차량 소개시켜 드릴게요. 해당 차량 정확한 등급은 일 점 육 씨브이브이티 기본형 등급 사용하는 차량이고요. 연식은 십 년식 십 년형으로 출시된 차량입니다. 현재 토탈 키로수는 십만 킬로가 조금 안되는 구만 구천 킬로대를 주행을 하고 매매단지 입고된 차량이고요. 연에 약 일만 킬로 정도밖에는 주행을 안하고 입고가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교환이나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성능 기록부 상으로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의 최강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신차가 출고된 다음에 십 년 동안 단 한 명의 소유주로만 있다가 매매단지에 이제 처음으로 입고가 된 한 명의 소유주만 있던 일 인 신조 차량인 점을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르테 쿱이라고 하면 전무후무할 것 같은 준중형 스포츠카의 대표적인 차량인데요. 정열의 레드 색상 사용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나는 튀는 차량이 좀 좋다 하시는 분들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포르테 차량은 보편적으로 사고가 난 차량들이 대부분이고 좀 많은 편인데 해당 차량 성능 기록부 보셨겠지만 교환이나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거리도 연에 만 킬로밖에 안 탔고 해서 제가 봤을 때는 예상해보건대 여성분이 타셨거나 아니면 남성분이 짧은 거리만 조금 왔다 갔다 하는 용도로 주행을 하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성능 기록부상 교환이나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준중형 스포츠카를 삼백만 원 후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해당 차량 저희 영상 보고 오셔서 구매하실 경우 부대비용 제외하고 차량 대금만 삼백구십구만 원, 삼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저 시청하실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열려있으니 구매 문의 또는 판매 문의는 언제든 부담없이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할부로 차량 구매하게 되실 경우 전국 최저 연금리 삼 퍼센트대부터 고객님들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최저금리로 항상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며 판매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실 경우 실차량 검차 후에 전국 최고가 매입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탁송거래는 비대면으로 제주도를 포함하여 방문하시지 않고도 전 지역 모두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어 중고차 관련 문의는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로 연락 주시면 정직하게 판매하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여러분들 차량 구매하시는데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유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행복하십시오.